시흥에코센터 초록배고디 경기도가 주관하는 제오 회 경기도 환경대상에서 환경교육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했다. 경기도 환경대상은 쾌적한 자연환경 조성과 지속가능한 사회로 발전시키기 위해 이바지한 개인과 기관, 단체 등을 찾아 격려하는 경기도 환경 분야 최고 권위의 상이다. 코로나십구로 대면 교육이 축소된 지난해 온라인 콘텐츠 칠십육 건을 개발한 점과 주제별 환경교육을 확대한 점이 높이 평가받았다. 시는 장현천을 따라 산책로를 조성하고 있다. 기온이 상승하고 코로나십구로 실내보다는 실외 여가 활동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면서 내 집 주변의 공원 또는 산책로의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는 추세다. 이를 위해 시흥시 생태하천관은 지난 삼월부터 장현천 법면 및 산책로 주변에 야생화 등꽃을 심었고, 현재는 장현천 인근에 핀 유채꽃과 양귀비가 주변을 산책하는 시민들에게 위로와 쉼을 선사하고 있다. 시흥시는 이천이십일 문화공감학교 특화 융복합 문화예술교육 꾸러기 오락실 프로그램 참여자를 모집한다. 이천이십일 문화공감학교 특화 융복합 문화예술교육 꾸러기 오락실은 시흥문화발전소 창공에서 오는 칠월부터 시월까지 진행된다. 아동, 청소년, 가족 등을 대상으로 일곱 개 프로젝트형 프로그램으로 나뉘며 참가비는 무료다. 시흥시 중앙도서관에서는 사람과 사람이 만나 소통하는 도서관인 시흥휴먼라이브러리 운영을 위한 시흥휴먼북을 모집한다. 휴먼북은 다양한 분야의 삶의 지혜와 재능을 가지고 있는 이십 세 이상의 시민이라면 성별, 학력 분야에 관계없이 누구나 될 수 있다. 휴먼북 등록 후 자신의 이야기를 듣고자 하는 독자에게 휴먼북의 지식, 경험 등을 들려주고 독자와의 공감과 소통이 가능하다. 시흥시는 아동 청소년의 미래 건강을 위해 아동 청소년 비만 예방 사업을 유월부터 십이월까지 운영한다. 아동 청소년 비만 예방 사업은 관내 초등학교 네 개교 삼천여 명의 학생과 학부모를 대상으로 운영된다. 대야 신천행정복지센터는 여름철 태풍이나 강풍으로 인해 상가 및 건물에서 간판이 떨어져 발생할 수 있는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대야동 신천동 관내 주인 없는 간판 일제 정비를 실시할 계획이다. 주인 없는 간판 정비 문의는 안전생활과 기초질서팀으로 하면 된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